제가 배그 짬밥을만데요. 라이플 안 들어도 배그 치킨 먹어. 쫄지 마. 내가 저기 차, 차 끌고 가고 저 권총으로 치킨 먹은 거 보여줄게. 기다려봐. 아, 이게 첫 판인데 밀변 텐션 좋을 때 씨 밀변 떠가지고 별로 할 말이 없네. 아, 이게 단판, 단판으로 갔었어야 되나? 아, 초장에 이런, 이런 밀변은 이거 좀 아, 텐션, 텐션 쓰기 아까운데. <laughs> 아니 이게 그 저는 텐션을 빡 올리고 빡 사그라드는 약간 그런 방송을 이제 하다 보니까 그게 적응돼가지고요. 이렇게 텐션 투자 대비 효율이 밀배오는 참 이거 좆됐다. 이거 넘어지면 나갈 거다.
일어나! 일어나! 일어나라고!
휴, 나갈 뻔했다.
형님 선수할 때 밀배자기장 뜨면 어떤 느낌이었습니까?
어, 아, 일단 욕부터 시작하고, 아씨. 와, 쟤 뭐야? 와, 우와! <laughs> 와, 개 좋은데요? 이거 뭐야? 사실 분. 어, 짱인데? 어, 어떤데? <laughs> 아, 덕분에 텐션 올랐어요. 아, 밀배 자기장 이게 자기 텐션 투자 대비 안 좋다니까. 근데 이런 분들 한 명씩 좀 잡아, 잡아줘야 또 이게 또 텐션 오르지. 어, 오토바이 있다 저기. 뭐해? 사실 분 다 잡는다.
유아.
와, 씨! 개 좋다! 아, 구탄이 이십오에 칠십사네? 어, 저기 있다. 보, 보이죠? 저 잡을까? 잡을까? 와.
편집자님 삼 킬 했으니 이제 이 영상 맘 편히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.
어? 예. 아, 얘를 어떻게 잡지? 잡을까? 잡고 갈까? 아, 차로 이동할 때? 와, 나나나나나나나 언제 올라왔는데? 마, 이 장전 하나.
형님 아우탄 사르르 녹네요. 탄 부족하면 우짜죠.
어떤데? 차 없는 거 아니냐? 야, 이 자식 개라서 이거 차 없네. 와, 차피 쌉 끌배. 여기 때려 박아야겠다. 와, 이 집 이 집이었네? 여기 아까 발소리 나 집 들어올 때. 어, 나 안 나갈 거다.
One Monday Girl.
아, 이거 없는 거 같은데요? 아니야, 나 들었어. 뭔가 뚜벅뚜벅 한 거 들렸어. 저기요, 계시나요? <laughs> 죄송합니다. 야, 석궁 버려라 이거 씨.
없는 것 같은데? 헉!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이렇게인가? 백 퍼센트 그런 것 같은데? 개쫄려 씨. 일 대일! 저 집이다! 아, 내가 너무 자리가 안 좋은데 이거? 저기 있다.
모두가 좋아하는 B.
B. <laughs>
살게요.
감사합니다. 아, 이거는 좀 약과고요. 이 다음 게 레전드입니다. 아, 이게 진빼이에요. 와, 이거 맞는, 맞는 입장 한번 들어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? <laughs>